R로 하는 왕초짜를 위한 머신러닝 강좌입니다. 첫 번째 영상으로 엑셀, SPSS, 파이선과 R을 비교해 보고요. 왜 왕초짜는 R을 배우는 것이 좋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엑셀과 R의 비교입니다. 엑셀은 매우 직관적으로 데이터를 분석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크기가 크지 않은 데이터를 가지고 단순 작업을 할 때는 그 무엇보다 엑셀을 사용하는 것이 편리합니다. 하지만 데이터가 커지고 변수가 많아질수록 분석하기 힘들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확장성에도 한계가 있고요. 반복 작업에도 취약합니다. 그러면 R은 어떨까요? 코드만을 사용해서 데이터를 분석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추상적으로 데이터를 다뤄야 되기 때문에 엑셀보다 데이터 분석이 어려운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 문턱만 잘 넘으면 R이 가지는 장점은 너무 많습니다. 빅데이터에도 강하고요. 확장성도 매우 뛰어납니다. 고급 통계나 머신러닝, 텍스트 마이닝 이런 것들을 무한정 사용할 수 있고요. 반복 작업도 매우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SPSS와 비교해보면 어떨까요? SPSS도 엑셀과 마찬가지로 직관적으로 데이터를 분석할 수 있습니다. 클릭 클릭만으로 데이터 분석이 가능하죠. 사회과학적 통계 작업에 유용하게 쓰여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 돈을 주고 사기에는 비싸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고급 통계 기능도 사용하기 힘들고요. 빅데이터 분석도 어렵고 시각화에도 한계가 뚜렷합니다. R은 역시 코드만을 사용해서 데이터를 분석한다는 단점이 있죠. 하지만 이 단점만 여러분들이 잘 극복할 수 있다고 한다면 평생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고급 통계도 어렵지 않게 사용할 수 있죠. 매우 엄밀하게 데이터 분석을 해야 되는 의학계통에서는 SPSS보다 R을 훨씬 더 선호하고요. 자연과학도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생명과학은 R에 대한 선호도가 매우 뚜렷하죠. 빅데이터에 강하고 논문이나 저널리즘 등에도 사용될 정도로 시각화가 매우 뛰어납니다. 왼쪽은 SPSS로 그래프를 그린 거고요. 오른쪽은 R로 그래프를 그린 것입니다. 한눈에 딱 봐도 차이가 나죠. 파이썬과 비교해보면 어떨까요? 파이썬은 R보다는 속도가 빠릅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일 빠른 건 아니고요. C나 자바보다는 느린 편에 속하지만 R보다는 빠르다라고 하는 거고요. 파이썬의 가장 큰 장점은 개발자에 특화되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개발하기도 쉽고 배포도 쉽습니다. 상업적 사용도 매우 용이하죠. 이것이 파이썬이 가지는 장점이고요. R은 상대적으로 파이썬보다는 느린 편에 속합니다.
하지만 몇몇 패키지를 사용하면은 자바의 도움을 받아서 파이썬보다 더 빠르게 데이터 분석을 할 수도 있죠. 하지만 일반적인 분석에서는 파이썬보다 느린 건 사실입니다. 데이터 분석은 매우 강하지만 그 이상의 범용성은 파이썬보다 약한 것도 사실이죠. 자, 이것이 R이 가지고 있는 단점입니다. 자, 그러면 파이썬은 어떤 단점이 있을까요? 고급 통계 기능을 포함한 깊이 있는 데이터 분석은 R에 비해 좀 취약하고요. 시각화도 R에 밀립니다. 초보자에게는 진입장벽이 높은 편에 속하죠. 자, 그런데 혹시 파이썬이 가장 배우기 쉬운 언어다 이런 말을 들어본 적 있나요? 예, 그런 말들은 프로그래머 입장에서 나왔다라고 하는 걸 유념해야 됩니다. C나 자바 이런 프로그램들을 배운 전문 개발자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파이썬이 매우 쉬운 거죠. 하지만 코딩을 할 줄 모르는 초보자 입장에서는 파이썬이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남들이 쉽다고 하길래 배워보려고 노력을 했지만 중도에 포기하는 경우가 종종 있죠. 그런 분들, 파이썬이 어려워서 포기했던 분들은 R을 배우시면 됩니다. 그래서 왕초짜의 경우에는 파이썬보다 훨씬 쉽게 배울 수 있습니다. 시각화가 뛰어나고요. 고급 통계 기능을 마음껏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파이썬은 개발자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R은요, 데이터 분석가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보통 개발자는 엔지니어라고 부르고요. 데이터 분석가는 data scientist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사회에서는 data scientist보다는 엔지니어에 대한 수요가 더 많은 편에 속하고요. 그래서 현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파이썬을 주로 사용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파이썬에 대한 선호도가 높은 거죠. 하지만 R도 현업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여기 박천엽이라고 하는 분도 R을 주로 사용하는 현업에 종사하시는 분이죠. 하지만 회사에서는 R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죠. 그래서 그걸 주제로 클럽하우스에서 방을 만들어 가지고 논의를 했는데 구글 데이터 분석가가 오셔가지고 아, 우리 팀은 전부 다 R을 쓰는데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방이 끝났다고 하더라고요. 여기에서는 데이터 분석가이기 때문에 R을 사용한 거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보통 규모가 큰 회사일수록 전문 데이터 분석가 팀을 꾸리고 있습니다. 댓글을 보니까 마이크로소프트에서도 R을 전문으로 사용하는 분석팀이 있다고 하더군요.
종합하면 이렇습니다. 코딩을 할 줄 알고 전문 개발자가 되는 것이 목표라면 파이썬을 배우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코딩을 전혀 할 줄 모르는데 데이터 분석을 하고 싶다, 그리고 데이터 분석가가 되고 싶다, 이러면은 파이썬보다는 R을 배우는 것이 좋다라고 하는 거죠. 왕초짜인 여러분들은 그래서 R을 배우는 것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